뭘 좋아할까? 쓸데없는 고민이야. 어차피 그놈이나 그놈이나 같아. 왜? 똑같아. 그놈이나 그놈이나. 음. 그 여자들은 쓸모없는 걸 가지고 고민해요. 여기 돈이 있어. 얘는 돈이 많고 하나는 돈이 별로 없어. 돈이 많은 놈이나 돈이 없는 놈이나 살아가면서 개고생하는 건 똑같아.
근데 같은 아들이라도 첫째 아들, 둘째 아들에 따라서 시어머니가 그 엄- 기대치 그런 게 또 틀리고.
기대치?
그게 왜 그러냐면 상처에 관련되는 걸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기대치를 갖고 있는 거지. 내가 만약에 상처, 시어머니인데 상처가 만약에 없어. 아들들한테 기대 안 한다니까. 아들에게 기대를 왜 해? 미쳤냐? 내, 내 남편이랑 놀기도 바빠 죽겠네. 빨리 가, 빨리 가.
그 아들한테 기대하는 것도 약간 랜덤인 것 같아요. 첫째,
아들에게 기대하는 것도 딱 보니까 나한테, 나한테 좀 괜찮을 것 같아.
둘째가 잘하면
그러면 제일 만만한 게 누구야? 첫째보다?
둘째.
둘째가 만만한 거야. 그리고 제일 만만한 건 막내야. 외아들이다. 그럼 볼 것도 없겠지. 응. 이게 이해되십니까? 누가 좋다 나쁘다를 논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.